자, 출발!
출발!
Let's go! 자, 1번 목적지는 네, 성주사지입니다.
성주사지.
자, 와, 성천 휴양림 심원동입니다. 심원동에 성주산 휴양림 심원, 어휴. 아, 좋네. 어휴, 폭포네, 완전. 그렇죠?
여기는 진짜 물이 많아요. 항상.
성주 1이네요. 아름다운 계곡.
이게 엄청 큰 절이었대요. 지금은 이렇게 보면은 그런데 제가 듣기에는 이게 엄청 큰 절이었고 스님들이, 아, 제가 뭐라고? <laughs> 아, 그러니까 풍문. 근데 스님들이 그 밥을 하는 쌀 씻는 그 쌀뜨물이요, 여기를 흘렀대요.
아, 풍문.
그럼 그게 뽀얄 정도로, 그거잖아요.
어.
과장돼서 말하는 거지만 이게 뽀얀 물이 흐를 정도였다고 그래요.
아,
그리고 이게 화장골이잖아요. 그것도 이제 스님들 화장한 그거라던데.
아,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그랬어요.
화장꼬리.
믿거나 말거나.
아, 그래서 화장골이었어요?
아, 그래서 저는 듣기엔 그렇게 들어서 어른들한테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러고 있잖아요. 여기 뭐, 여기가 되게 큰 절이었고, 뭐 쌀뜨물이 뭐 이렇게 스님들이 너무 많아서 쌀뜨물이 흐를 정도였고, 그리고 여기가 화장터, 화장골이다. 뭐 그런 뭐 전설, 전화, <laughs> 믿거나 말거나.
리액션 좀 해주세요. 너무 영혼 없는 리액션을. 자, 그럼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여기 원래 문화해설사가 대동이 가능한데 오늘은 코로나19 때문에 임시 휴업 중이시라 방문을 못했는데요. 자, 굉장히 넓습니다. 예, 이렇게 드넓은 대지를 돌 깎는 소리도 들리네요.
돌 까는 소리가.
이동하겠습니다. 뿅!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낭해화상 탑비입니다.
뭐라고요, 주머니?
여기 올라가도 돼요? 이거 올라가지 안 돼요?
당연히 안 되죠.
돼요?
안 돼요?
아, 거긴 되죠.
아, 여기까지.
예.
아, 여기까지 돼요?
여기 어디라고요?
여기가 낭해화상 탑비인데요. 신라시대 선종, 편집해주세요.
근데 여기가 좀 걷기 시작하는 아이들 데리고 봄에 와가지고
네. 아,
보고 개화공원으로 넘어가겠죠.
그러니까요. 여기 굉장히 넓고 좋네.
넓고 또 위험한 게 없잖아요. 다 관리가 되니까.
서삼층 석탑.
이름이 이거야?
자, 이거 나중에 자막으로 넣어주세요.
서쪽에 있는. 동삼층 맞아요?
맞아요.
아, 동쪽 서쪽 그 얘기인가?
네.
네.
이게 서쪽 중앙.
아,
아, 동 3층.
네.
그러면은 밑에 있는 거는 층수로 안 따지나 봐요.
아, 기단이라고 하죠.
오, 기단이
아파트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1, 2, 3층이고 이게 기단이 두 개.
두 개.
네.
왜 기단이 두 개요?
그러니까 얘를 기단으로 모르죠. 여기 써있, 여기 이중 기단이라고 써있잖아.
그러니까 왜 두 개일까?
내가 방금 읽었어.
치지 마세요, 치지 마세요, 지금.
그러니까 왜 이중 기준일까? 갑자기 궁금하다.
자, 이게 어느 시대 양식이었다고요?
통일신라.
통일신라요.
그렇죠.
네.
통일신라 때 이게 네모 양식인지, 이게 단위 석전이 네모인지 다각형인지 동그라미인지에 따라서 그 시대를 구분할 수가 있대요.
1층 몸돌에는 문그림을 새기고, 네. 이 팀장님. 여기에 1층 몸돌에는 문그림을 새기고라고 써있는데 저쪽에 자물쇠 모양이랑 문 그림이 있어요.
주면 안 되네요. 아, 이쪽이구나.
통일신라 말기 3층 석탑.
굉장히 역사학적 가치가 높은 곳에서 하늘도 맑고 좋네요.
이 평소에는 문화해설사님이 계시는 거죠?
네, 있어요.
네.
보령시청 그 관광 그쪽에, 예, 관광과에 신청하시면은 해줘요.
관광과에.
아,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라 그 개화공원하고 석탄박물관도 같이 투어를 해주세요.
미리 예약하셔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관광 해설사님이랑 같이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와서 이게 뭐야?
이거 보니까
다들 그러는 것보다는
맞아요.
아까
우리 같이.
이게 뭐지? 아, 몰라.
뭐지?
그러니까 관광해설사가 버스가 있더라고요.
기주래.
아, 버스가
어.
네.
있어요?
아까 보니까.
우리 쪽에서 돈을 내고 버스를 요청할 수도 있고, 우리가 요청을 해서 우리 차에 태우고 이동할 수도 있어요. 하, 이 정도 정보는 좀 알아요.
문의는 어디에 해야 되나요?
예?
문의는.
관광과.
보령 관광 041. 여기 자막 넣어주세요. 여기다. 쫙, 041.
관광과.
먹방에서, 폐광에서 꿈을 캐다. 꿈이 있는 먹방마을. 오. 꿈이 삶은, 아, 먹방마을. 여기 어디죠?
여기는 갤러리 2입니다.
갤러리 72. 보령 공예문화연구소. 우선 저희 옆에 계곡이 흐르는 소리, 여기 들리시죠?
네. 담아주세요.
어디다 담아요?
자, 가까이, 가까이,
물을 담아요?
이 소리를 담아주세요.
아, 예.
가까이 가서 도와주세요.
애들 놀기에는 이렇게 얕은 데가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애들 놀기 좋아요.
오, 정말 맑네요.
와. 그리고 이쪽이 좋은 게, 성주 이쪽이 좋은 게요. 애들이 안전해요.
아니,
이렇게 쑥 들어가는 데가 없잖아요.
근데 심화동에는 사람이 되게 많은데 먹방에는 사람이 많지 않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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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렇게 돌을 골라내신대요. 큰 돌 같은 거를 다 골라서 위험하지 않게.
맞아, 여름에는 한번 이렇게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다 하시더라고요. 이것도 다 정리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또 깔끔하게.
여기 좋다.
그러니까 예쁘네요. 아, 개울, 뭐지? 이걸 뭐라고 하잖아. 물 흐르는 소리 들으니까 기분 좋네요.
네.
자, 올라가실게요.
네.
이게 딱 소나무하고 이 장면이, 정말 좋네요.
근데 이 성주랑 먹방이 이렇게 된 데가 되게 많잖아요.
예, 예.
좀 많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얕고 놀만한 데가 진짜 많은데.
그러니까요. 장군마을 여기네요. 반딧불이가 있대요. 우리 밤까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 여기서 회식해야 되는 거 아니야? 1박 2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요즘 집에 가기 싫으세요? <laughs>
아니. 계곡이 이렇게 바로 옆에 있어서 저 안에서 밥 먹어도 들리더라고요. 날씨 좋네. 문 열어놓으면.
이게 다 이제 잎이 나오면 그늘이 된대요, 여기가.
정말 좋아요. 아, 그러네. 아, 여기 얼마나 시원해. 여기 해먹도 딱 해먹.
아, 그리고 애들이랑 놀기 너무 안전하잖아요.
네, 여기 물도 맑은데 그렇게 깊지 않아서 그러니까 딱 놓고 그늘 졌는데 저 위에서 그늘이 딱 졌는데 해먹에서 누워가지고 낮잠 자면 이거는 완전 금상첨화야.
많이 많이 와주세요.
많이 와주세요.
많이 많이 와주세요. 정말 이쪽으로 정말 좋은데요?